안녕하세요. 마이닥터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주제는 변비, 속 시원한 탈출 방법입니다. 오늘도 역시 친절한 유튜브 주치, 가정의학과 전문의 임닥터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제 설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었는데 이번에는 변비입니다.
네. 네.
이게 또 변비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고 특히 또 여성분들이 변비 때문에 고통을 겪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오늘 속 시원한 변비 탈출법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이게 가벼운 증상인데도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는 증상이라서, 아, 예.
네.
어쨌든 속 시원하게 방법을 말씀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주변에서 들은 말 중에 인생에 세 가지 낙이 있는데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는 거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 이 변을 잘 못 보면 정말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것 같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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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또 사실 변비라는 게 뭐냐, 이게 변비가 자주 못 누는 거냐 변을, 아니면 이게 뭔가 너무 딱딱하게 변을 보는 거냐, 뭐가 변비지?
네. 네. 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설사도 그렇지만 변비도 경계를 딱 가눌 수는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불편해야 돼요.
본인이 스스로 불편해야 된다.
네, 네, 예, 불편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불편하지 않으면 괜찮죠. 그리고 배변의 그 문제로 인해서 어떤 다른 몸에 이상이 생기지 않으면 괜찮은 거죠. 네네. 근데 대체로 그러니까 사람들을 봤더니 이제 옛날에 의사들이 주로 서양 의사들이 관찰해 봤을 때 주 3회 이상은 사람들이 배변 활동을 하더라. 그래서 횟수로는 주 3회 미만일 때, 그러니까 이제 주 2회부터는 이제 변비라고 해요. 그 외에도 주관적인 게 굉장히 많이 들어서 말씀드렸지, 아, 딱딱하다, 변 볼 때 아프다, 그리고 힘들다, 막 힘을 막 줘야만 이제 변을 보고, 변을 봐도 시원하지 않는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변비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횟수가 이렇게 줄면서 아, 배가 항상 이렇게 뭔가 묵직하고 이게 뭔가 변을 볼 것 같은데 내가 근데 화장실 가면 잘 못 보고 이러면 다 이런 거를 우리가 변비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너무 힘들다. 묵직하다. 네, 일단은 주관적인 느낌, 그리고 또 객관적으로는 이제 횟수.
네. 횟수인데 어쨌든 주관적으로 배변 활동이 힘들어하면 저희가 이제 변비라고 생각하고 방법을 찾아내야 되는 거죠.
네, 궁금한 게 도대체 변비의 원인은 뭐냐?
네. 네. 사실 원인은 되게 다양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배변 작용을 봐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S자 결장이 있고 그다음 직장이 있잖아요. 이제 직장에서 마지막에 변이 모이고 여기서 배출이 되는 게 배변 활동이잖아요.
네.
이때 이 S자 결장 쪽에서 장내 압력이 위에서부터 가해져요.
가해지면서 밀려 나가는 거죠.
밖으로 밀어내는 거죠?
그쵸. 예. 그러니까 이렇게 밀어내는 게 정상적인 배변 작용이고, 여기에는 여러 반사가 좀 작용하죠.
음,
뭐 대표적인 게 우리가 뭐 먹으면 갑자기 신호가 오잖아요. 위를 자극하거나 하면 이제 이런 배변 반사가 이제 시작을 또 하기도 하고, 또 직장 내 일정한 압력이 차면 또 이렇게 작용을 해요.
음,
근데 어쨌든 그건 반사라는 거를 의식하지 않아도 생기는 거고요.
저절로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런 건데, 그러니까 이런 건 작용이 잘 안 되는 거죠. 안 되는 건데 크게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이 장 운동이 이렇게 활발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에 이런 변비가 생겨요.
음,
예. 그리고 이 장이 어디가에 막혀 있다. 어떤 막히는 어떤 질환이 있어요. 이런 경우도 당연히 그런 변비가 생기겠죠. 폐쇄성 질환일 때. 또 이런 아까 반사라고 표현하고 이런 장기능이라는 거는 신경들이 작용하거든요.
네.
그러면 여기 이런 직장이나 이런 대장 쪽에 신경 쪽에 작용하는데 이상을 초래하는 어떤 질환이 있을 때 대표적인 게 이런 척수 질환이죠.
아,
척수 손상에 의해서 질환이 있을 때 소변을 보는 것도 장애가 오지만 변비도 나타날 수가 있죠. 근데 이 외에도 영향을 주는 요소가 있는데 하나가 이제 스트레스예요. 이 스트레스라는 거는 굉장히 모호하죠. 흔히 말하는 뭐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라는 병도 있지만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네.
우리가 이제 그 뇌의 세포들 사이에서 신경전달 물질이 있다는 표현을 이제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음,
그런데 이 신경전달 물질이 뇌에만 작용되는 게 아니라 장내에도 영향을 주고, 또 장의 기능 이런 반사는 자율신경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사람마다 어떻게 작용하는지는 아직까지는 명확히 밝혀져 있지 않으나 이런 스트레스, 그 다음에 불안이라는 요소들이 이런 장 기능을 저해시킨다던가 이런 걸로 인해서 역시 변비를 또 유발할 수가 있어요.
음. 자, 그러면은 변비의 원인을 지금 스트레스까지 얘기하셨는데 그거 말고 뭐 또 없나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 말고도 요즘 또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섭취하는 음식하고도 영향이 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섭취하는 음식 중에서 이 식이섬유 섭취량이 적으신 분의 경우에는 변비가 좀 생기더라, 이렇게 좀 돼 있죠.
음, 아, 과일이나 채소를 잘 안 먹고 고기만 많이 드시고 이런 경우 그거는 좀 유추가 가능하네요.
네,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원인이 있는데 이런 원인을 일으킬 수 있는 또 여러 다양한 상태들이 있는 거잖아요.
음,
병도 있고 또 여기에 영향을 주는 약들도 있어요. 예, 예.
변비에 영향을 주는 약도 있다.
뭐 약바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게 이제 뭐 항우울제 같은 경우에 이거는 이게 사람마다 좀 효과는 달라요.
음,
어떤 경우는 변비를 유발하지만 또 어떤 병인 경우에 호전시킬 수도 있어요. 아까도 말했던 그런 요인들에 의해서. 그 외에도 이제 그 혈압약, 특히 이제 칼슘 억제제 이런 것들은 또 변비를 또 유발하는 걸로 돼 있고요.
어,
예, 예. 그 외에 뭐 이와 연관된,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요인과 연관된 어떤 질환들이 있을 경우에 이런 변비가 또 생기죠.
음, 네.
그리고 이런 원인이 좀 뚜렷지 않은 경우에도 특히 이제 변비를 호소하는 경우들이 또 있는데, 이제 그런 게 중에 하나가 이제 어렸을 때 배변 습관과 관련된 훈련과 관련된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우리가 배변 습관이라고 하면은 화장실 가서 배변을 보게끔 하잖아요.
일정한 연령이 되면 그걸 또 연습을 시키죠.
그렇죠. 그걸 배변, 예. 이 과정에서 이 습관이 잘못 적용이 되는 경우에, 예. 그러니까 처음에 자기가 배변을 보고 싶은데 이것 때문에 타임을 정하잖아요. 흔히 말하는 게. 그냥 참는 게 참았어요. 많이 참다 보다 보니까 이런 변비가 생기는 경우도 또 간혹 있고, 저희 어렸을 때 화장실은 굉장히 좀 더럽고, 거기서 저희는 꿋꿋하게.
네.
<laughs> 근데 요즘 우리 청소년들은 안 그렇거든요. 그래서 좀 더러우면은 안 가죠.
아,
네, 그런 것들이 또 이제 습관적으로 해서 하다 보면 변비를 유발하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약간 만성적으로 이제 변비가 이제 갖고 있는 그런 경우 젊으신 분도 꽤 있죠.
음.
네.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공중 화장실이나 밖에서 이 변을 보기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
네. 참는 거죠, 본인이.
음.
뭐 힘들다기보다는 싫어서. 예, 싫어서 참고 참고 이러다 보니까 뭐 치질이나 치핵이 동반되시는 분도 있고, 뭐 그렇게 하면서 이제 변비를 가지시는 분도 계시죠. 네.
이 임닥터 말 들어보니까 이 변비 원인이 굉장히 다양하네요.
네네. 그래서 사실은 이런 질환이 있는 때문에 생기는 변비는 그 질환을 해결하지 않고서는 어떻게 해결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이 질환 중에서는 예를 들어 척수 손상 같은 경우는 그거는 해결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이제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지만, 예를 들어 갑상선 기능 저하증 같은 경우에는 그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호전되면 변비도 좀 나아질 수 있죠.
좋아진다.
예, 그런 어떤 차이점이 있고 그런 질환 영향이 있고, 어쨌든 거기에 대해서 일단 판단해야 되고, 그런데 뭐 특별하게 이 변비를 유발하는 질환이 없는 경우에도 그런 변비가 내가 불편하다.
네. 음.
사실 오늘의 초점은 여긴 것 같아요.
그쵸. 네.
예, 이런 경우에 그러면 우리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뭐냐, 이거를 이제 제가 오늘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게 제일 궁금한 거죠. 이 일반적인 그런 변비의 경우 어떻게 해결할 거냐.
예. 예. 네.
네. 해결 방법 알려주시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여러 원인이 있는데 사실은 이거거든요. 장운동은 사람마다 다른데 아직은 장운동을 측정해서 뭐 예를 들어 일에서 누구는 좋은 분, 나쁜 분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방법이란 건 뭐냐면 우리가 어떤 작용을 해서 변화를 줄 수 있는 요소를 지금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 다른 질환 때문이 아니라고 하면 제일 먼저 사람들이 자꾸 권하는 게 바로 이 음식 종류예요.
네.
식이섬유거든요. 예, 그래서 식이섬유라는 게 이게 뭐 수용성도 있고 불용성도 있고 그런데 일단 물과 결합되면 이게 부피가 커져요.
네.
그러면 장내의 압력을 늘리고 그 다음에 장 운동을 활성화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아까 배변이라는 게 뭐라 그랬어요? 직장 내 변이 모이지만 이미 장에서부터 그런 압력이 가해져서 장 운동이 활성화돼야 배변을 본다고 했잖아요.
계속 밀어내는. 네.
그리고 그 변을 딱딱하지 않게 만드는 요소가 또 식이섬유거든요. 조사를 해보니까 대개 하루 평균, 이건 이제 연령대마다 다르지만 성인의 경우에 대개 20에서 30g까지 식이섬유를 먹으면 많이 이 배변에 대한 증상이 호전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아, 채소나 과일을 많이 먹어야겠네요.
네. 네. 그래서 20에서 30 기준을 보니까 매우 작은 접시에 하루에 채소를 한 3회 정도, 과일 한 2회 정도, 이 정도만 먹어도 하루 20에서 30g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식사하실 때 접시 하나에 그냥 과일이나 채소를 조그맣게 해서 우리가 몇 개씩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좀 재밌는 건 있죠. 첫 번째로 뭐냐면, 그러면 변비 있는 사람과 변비 없는 사람을 비교했을 때 식이 섭취량이 차이가 나느냐? 차이가 나는 경우도 있지만 꼭 차이가 난다고는 아니에요.
아,
생각해보면 음식만이 요인이 아니잖아요. 사람마다 장운동이라든가 여러 요소들이 다르니까.
그러겠죠.
그런데 한 20, 30g으로 늘리면 배변이 불편했던 분도 좋아지더라.
아, 일정량 이상을 조금 넘겨서.
많은 분들이. 20에 30g 정도로 드시면. 네네. 그래서 지금 내가 좀 불편하다 이런 분들은 식이섭취량을 좀 늘리시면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평소에 본인이 뭐 안 먹는 건 아닌데라고 생각을 해도 변을 보시는데 불편하다면 평소 먹던 양보다는 좀 더 늘려서 식이섬유를 섭취하는 게 좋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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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배변 습관이 나아지더라.
음, 음.
이런 거고요. 그러니까 한 가지 주의하실 거는 이게 물을 같이 많이 드셔야 돼요.
아, 물도 같이 함께 먹어야 된다.
이게 그렇지 않으면 이게 물이 들어야 이게 팽창이 되면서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나오거든요. 근데 물을 같이 안 드시면은 오히려 변을 딱딱하게 해서 변비를 유발할 수 있어요. 네.
과일, 채소 섭취도 중요하지만 이와 함께 물도 같이 마셔라.
네. 예, 물도 같이 마셔야 되고, 그 다음 모든 것도 그렇지만은 너무 과량 20에서 30g인데 이거의 2배 이럴 경우에는 안 좋을 수 있다.
어, 음,
예, 그래서 이게 물도 흡착하지만 몸에 좀 미네랄도 흡착을 해서 가령 철분이라든가 지용성 비타민 섭취를 오히려 흡수를 좀 저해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너무 과량은 안 되고, 그 다음 이게 팽창되는 게 우리는 좋게만 얘기했지만, 그래서 안 드시던 분이 이제 야채를 막 많이 먹으면 일단 배가 빵빵하잖아요.
아, 네, 더부룩할 것 같은.
위가 더부룩해지거나 복부 팽만 또는 이걸로 인해서 소화불량을 느낄 수도 있어요.
또 변비 때문에 식이섬유 너무 좋다고 해서 너무 많이 먹으면 또 곤란하다.
그래서 이제 제가 권하는 거는 되게 하루 5g씩 한번 늘려보라.
서서히.
예. 예를 들어 전혀 야채를 안 드셨던 분은 채소 그러니까 쌈 한 몇 개를 그래서 하루에 한 끼 정도를 좀 드셔본다던가, 그냥 본인이 불편하지 않을 정도 이렇게 드시면서 서서히 늘려가시면 좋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그러면은 먹는 거 말고 또 다른 방법은 없나요?
네. 근데 이게 먹는 거 말고라는데 이게 핵심입니다.
아, 먹는 게 핵심이다.
예. 1번이 빠뜨린 다른 방법은 크게 효과가 없어요.
소용이 없다.
그래서 1번 식이섬유를 늘리는 거는 무조건. 두 번째도 핵심인데 이것도 거의 무조건인데요. 활동을 늘려야 돼요.
활동을 늘려라.
예. 제가 권해드린 게 최소 일주일에 3일 이상, 30분 이상 걷기잖아요.
네.
변비 나아집니다. 완전히 해결된다고 제가 <laughs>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대부분의 경우 많이 나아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걷기라든가 달리기 운동을 하면 이게 그 장운동의 활성화를 일으키고 아마 근력 운동 하시는 분도 느끼실 거예요. 이게 영향을 주고 이제 근력 운동 하시는 분들은 코어 운동이라고 우리 표현하죠.
네.
예, 그런 거 하시게 될 경우에 장 운동에 자극이 가요. 예, 예.
주 3회 이상 운동을 하는 게 성인병 예방에만 좋은 게 아니라 변비에도 좋다.
변비에도 좋다. 예. 그래서 사실은 이런 식이섬유하고 그 다음에 이 운동하는 이 두 가지가 사실 핵심인 거고요. 나머지는 사실 적용하기가 좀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해결책으로 식이요법하고 운동요법 얘기해 주셨는데, 근데 또 변비하면 사실은 딱 변비 탈출법으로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는 광고 때문인지 변비약이거든요.
네. 네. 아, 변비약. 그쵸.
네.
근데 이제 이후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사실은